서른 살 안에 사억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돈은 행복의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행복을 결국 불러오는 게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돈 관리를 하고 싶거나 절약을 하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절약의 시작과 끝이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되게 짠테크를 실천하면서 경제적 자립을 지금 막 이루고 계신 과정에 있으신데 어떤 뭐 점점 재산이 늘어나면서 느끼는 변화가 뭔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마음의 여유가 너무 많이 생겼고요. 옛날에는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생길 때 정말 정말 현타가 오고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비교적 그 저의 자금이 좀 두둑해졌기 때문에 뭐 못 사는 게 있어도 이건 못 사는 게 아니고 난 돈이 있지만 안 사는 거야가 되, 되다 보니까 그런 현타로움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뭐 옛날에는 좀 뭐 의기소침한 면도 있었고 좀 남들의 뭐 시선 같은 것도 많이 신경을 썼다면 지금은 뭐 그런 건 다 사라졌고 그냥 정말 더 정말 더 스트레스 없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습관이, 절약하는 습관이 몸의 배신분 같은데 그럼 비결이 있어요?
비결은 사실 딱히 없고 제가 살아갔던 그런 인생들이 저를 이렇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음.
뭐 좀 길어질 수도 있지만 제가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저희 어린 시절 이야기예요.
음.
저희 어린 시절 간단히 얘기를 드리면 저희 아버지가 화병이 생기셔서 뭐 직장도, 직장도 잘리시고 저희한테도 엄청 손찌검을 많이 하셨었어요. 네, 뭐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엄마는 가정주부, 아빠는 집안의 가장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게 다 깨져버리고 완전 반대가 되신 거죠. 아, 집안에서 아기만 키우시던 엄마가 저희 이제 키워보겠다고 뭐 공장 알바 같은 거 열심히 막 다니시고, 그리고 저희 돈이 없는 이제 상태가 되다 보니까 사실 돈이 없으면 싸우기 마련이잖아요. 저희도 똑같았어요. 보통 어렸을 때는 학교 가야지 하면서 엄마가 깨워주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항상 엄마 아빠가 싸우는 소리에 깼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원래 언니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가 이런 상황을 못 버티고 결국엔 하늘나라로 갔었고, 제가 이런 모든 과정을 겪다 보니까 나는 정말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어떻게든 내 인생 어떻게든 책임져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좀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행동으로 움직이려면 공포나 정말 간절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는 그런 간절함과 공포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런 절약 생활을 이어오게 됐던 것 같고, 결국에는 지금 이억을 모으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앞으로 돈을, 재산을 어느 정도까지 모아보고 싶으세요?
제가 옛날에는 뭐 서른 살 안에 뭐 십억 모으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곰곰이 생각했을 때 절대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목표를 좀 현실적으로 잡아서 서른 살 안에 사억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십, 오십, 육십 여기까지는 아직 생각 안 해보셨어요?
거기도 사실은 조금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우선은 내가, 내가 코앞으로 짠 그런 목표부터 이루고 나서 장려보려고 합니다.
네. 네. 음. 음, 음, 음. 사억 모으면 뭐 하고 싶으세요?
사실 저는 똑같이 살 것 같아요. 계속 월적립 매수를 좀 금액을 더 늘려서 나중에 어, 요즘에 인기가 있는 게 배당주 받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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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당주 인기 많죠.
저도 사실 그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주식을 모아서 제이의 월급을 만들고 싶어요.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자취를 하는 이십 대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절약, 절약 팁을.
우선 월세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네.
저도 사실 자취를 할 때 전세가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월세로 많이 알아봤었는데 월세 삼십만 원이라고 해도 삼십만 원만 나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통 뭐, 뭐 관리비, 전기세 뭐 다 하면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이 나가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가 월급 받아봤자 얼마나 받겠어요. 이백오십 받으면 진짜 오십만 원은 이 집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세로만 알아봤었고 전세 중에서도 비교적 저렴한 곳을 많이 알아봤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는 전세 보증금 삼천만 원이에요. 물론, 물론 전세를 구할 때는 안전한 곳을 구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최대한 전세 중에서 보증금이 좀 저렴한 곳을 잘 물색해서 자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집 관련 비용은 월세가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많이 들어가봤자 십만 원? 공과금 다 포함해서 십만 원에 다 끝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취를 하다 보면 혼자 살다 보니까 집밥을 거의 안 해 드시거든요. 보통 뭐 배달을 하시거나 나가서 먹거나 하는데 저는 이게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정말 간단한 음식들 많아요. 사실 뭐 제육볶음도 뭐 양념도 몇 개 안 들어가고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집밥을 많이 활용을 하셔서 생활비를 좀 줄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돈은 행복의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행복을 결국 불러오는 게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정말 돈이 없었을 때는 그 가족끼리도 사이도 안 좋고 저 혼자서도 돈이 없기 때문에 뭔가를 더 갈구하고 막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은 비교적 돈이 좀 생기다 보니까 이런 부정적인 마음도 다 사라지고 저의 마음적 여유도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절약을 하면서도 돈을 모으면서도 이런 행복감들이 점점 더 쌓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은 행복은 전부는 아니지만 행복을 불러일으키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좀 혹시 술, 술을 좀 하시는 편이세요?
아, 네, 좋아요. <laughs>
그러면 저, 저는 그냥 제가 오해하는 걸 수도 있는데 막 필라이트만 드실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음, 술값도 꽤 나가잖아요. 술값을 좀 아낄 수 있는 팁도 있나요?
우선 전 필라이트를 너무 좋아하고요. <laughs> 왜냐면 전 맥주는 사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을 해서 뭐 필굿 맥주, 필라이트 맥주 많이 애용을 하는 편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술집에 안 가는 것 같아요.
아, 집에서 마시는 거?
네.
그럼 소주도 막 이 리터짜리 사서 막 드시는 거 아니죠?
아, 그러진 않아요.
아, 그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그 한 병이 가게에서 가면 뭐 서울 같은 경우에 뭐 오천 원, 막 육천 원 하잖아요.
어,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소주 한 병에 오천, 육천 하죠.
그런데 그걸 뭐 그냥 마트에서 하면 뭐 이천 원 정도에 사니까 저는 보통 그걸 다 사와서 집에서 먹는 편이에요.
천 얼마. 예, 예.
사실 보통 회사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나 돈 관리해야겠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돈 관리를 하고 싶거나 절약을 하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꼭 가계부부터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가계부 쓰기가 절약의 시작과 끝이라고 보거든요. 그만큼 정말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꼭 가계부부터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